국내에서 구입할 수 없었던 상품부터 더 저렴한 상품 소개해드려요. 할인 정보와 함께 구입하기 좋은 상품 만나보세요. 인기 판매 상품과 함께 구입하기 좋은 상품으로 구성했어요. 지금부터 오늘 소개하는 상품들 만나보세요. 해외 직구 정보를 알려드리는 알리신잡 시작할게요. 넘버 일. 저렴한 십육 점 팔 볼트 비엘디씨 전기드릴이에요. 가정에 꼭 하나씩은 가지고 있는 생활 필수 용품이죠. 가정에선 보통 십이 볼트 제품을 많이 이용하는데요. 해당 제품은 십육 점 팔 볼트로 좀 더 강한 토크로 이용이 가능하겠네요. 참고로 옵션은 배터리 유무에 따른 가격 차이 발생하고요. 드릴 비트는 제공하지 않는 본체와 가방 옵션으로만 되어 있습니다. 가격이 저렴한 만큼 비트는 따로 구매를 하셔야 하거나요. 기존에 사용하던 비트를 그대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공구의 경우 보통 브랜드 제품을 선호하는 분들이 많습니다만 전문적이지 않는 일반 가정에선 저렴한 제품도 충분히 괜찮습니다. 이보다 더 토크가 낮은 사 볼트급 제품도 알리에서 잘 사용 중입니다. 넘버 이. 오 인치 아크릴 오 인치 디지털 액자입니다. 일반적인 디지털 액자 대부분이 십 인치 사이즈로 판매하는데요. 이 제품은 한층 더 작은 크기의 오 인치 사이즈를 보여줍니다. 작은 크기로 책상이나 여러 공간에 놓고 사용하기 더 좋고요. 일반 사진 액자와 가장 흡사한 형태의 디자인 갖추고 있답니다. 자체 스피커 탑재, 회전 기능, 유에스비-C 전원, 비디오, 사진 재생 가능합니다. 천이백 밀리암페어 배터리 탑재로 네 시간 정도 이용이 가능한데요. 이런 제품은 무선보단 전원을 항상 연결해서 사용하죠. 삼백 니트 밝기, 천팔십 피 해상도 지원합니다. 개인적으로 프레임이 큰 화면의 디지털 액자보단 이런 사이즈가 더 만족스럽더군요. 작은 크기로 방 안에 하나씩 두거나 어디에 두어도 어색하지 않을 크기 제품입니다. 넘버 삼. 크로스건 오피셜 판매자 정품입니다. 크로스건 엑스 쓰리 프로 제트팬입니다. 최대 십삼만 알피엠 속도 갖춘 모델로 킹콩 터보팬으로 유명합니다. 워낙 가격 변동이 심하고 수시로 품절이 일어나기 때문에요. 구입 시점에 금액이 또 변동될 수 있기에 수시로 확인하셔야 합니다. 이번에 하나 구입을 했는데 만듦새가 마감이 상당히 좋고요. 비슷한 제품군과 비교해도 품질은 꽤나 괜찮습니다. 다만 최대 십삼만 알피엠의 출력을 확인했을 때 다른 비슷한 제품과 큰 차이를 느끼긴 어려울 만큼 비슷한 제품 대부분이 바람세기는 비슷합니다. 품질이나 내구성을 고려했을 때 알려진 모델이 좀 더 나을 수 있겠네요. 총 삼 단 기어와 오버클럭킹으로 버튼 누르고 있으면 최대 출력됩니다. 가볍게 세차 후 물기 날리는 용도로 구입한 모델입니다. 넘버 사. 가격이 깡패라고 자주 소개해드린 제품이죠. 십 점 이육 인치 이미지본 탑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 모니터입니다. 십일 점 삼 인치, 십일 점 사 인치까지 선택의 폭이 넓긴 한데요. 화면 크기가 소폭 커지고 있으나 가격은 아직까지 십 점 이육 인치가 가장 좋아요. 리눅스 기반의 제품들은 하드웨어 스펙의 차이가 크지 않아서요. 성능면이나 구동면에선 별반 큰 차이를 느끼기 어려워요.
카플레이나 안드로이드 오토를 라이트하게 사용하실 분이라면요. 십 점 이육 인치를 저렴하게 구입하는 것이 가성비가 가장 좋고요. 좀 더 최신 제품을 찾으신다면 십일 점 사 인치 에이치 칠십 프로 구입을 추천드립니다. 억스, 에프엠티, 비티 오디오 모두 동일하게 지원하고요. 전방 블랙박스 유무에 따라 가격 차이가 발생을 합니다. 대부분 차량이 블랙박스가 있기에 없는 모델 저렴하게 구매하는 게 가장 저렴하겠네요. 넘버 오. 가성비 좋은 저렴한 무선 에이치디엠아이 송수신기입니다. 종류가 많다 보니 가격대가 다양하게 분포되어 있는데요. 해당 제품은 스틱형 제품으로 송수신기 개별 구매와 세트 구매 가능합니다. 천팔십 피 해상도 지원하는 제품으로 가격 비교적 저렴하네요. 무선 에이치디엠아이를 이용할 때 천팔십 피까지는 밀림 현상 없이 괜찮다는 평입니다. 보통 포케이 전송의 경우는 다소 무겁거나 밀림 현상이 발생한다고 하더군요. 해당 제품은 천팔십 피 해상도를 지원하는 제품으로요. 스틱형 디자인으로 되어 있어 이용할 출력할 기기와 입력기기에 연결합니다. 노트북 화면을 티비에서 무선 송출이 가능하게 도와줍니다. 콘솔 게임부터 노트북, 피씨 모니터까지 다양하게 활용하기 좋은 물건입니다. 넘버 육. 아마존 핫딜 때 굉장한 판매량 보여주던 에어펌프입니다. 동일 제품을 알리에서도 구매할 수 있습니다. 이미 자동차 타이어 공기압용으로 굉장히 많은 구매하는 제품입니다. 알리에선 샤오미 투에스 휴대용 공기압 에어펌프를 많이 쓰는데요. 가볍고 라이트한 휴대성 때문인 것이 가장 큽니다. 해당 제품은 듀얼 실린더에 굉장히 빠르게 타이어 공기압 가능하고요. 샤오미 제품에 비해 월등히 빠른 에어펌프 성능 보여줍니다. 여기에 미세한 단위까지 설정 가능합니다. 칠천팔백 밀리리터 배터리 내장하고 있어 힘 굉장히 좋습니다. 전천후 활용과 기존 휴대용 에어펌프보단 다소 큰 크기이지만요. 파워풀한 성능과 기능성을 고려하신다면 강추하는 아마존 인기 모델입니다. 넘버 칠. 비슷한 형태의 제품을 사용해본 적이 있는 모델인데요. 무선 전동 물걸레 청소기예요. 핸디형이 아닌 일반 청소기 형태의 디자인 때문에요. 청소하기 편하고 쉬운 물탱크 주입과 회전으로 깔끔하게 청소 도와줍니다. 분당 백오십 알피엠 회전으로 두 개의 물걸레가 회전하는 방식으로요. 바닥에 스프레이 형태로 물을 뿌리고 회전하면서 청소해줍니다. 단순히 물을 뿌리고 밀대로 미는 방식이 아닌 분당 백오십 알피엠으로 물걸레가 회전하면서 청소해주기 때문에요. 묵은 때나 먼지 등을 빠르게 지워지고 정리를 해줍니다. 전면엔 엘이디 조명이 탑재를 하고 있어 먼지를 쉽게 확인 가능하고요. 완충 시 육십 분가량 사용할 수 있어 사용시간도 꽤 긴 편입니다. 원터치 버튼으로 빠른 사용률과 물걸레 청소가 간편한 제품입니다. 넘버 팔. 휴대성 좋은 아웃도어 블루투스 스피커입니다. 티더블유에스 지원에 스테레오 구성 가능합니다. 사백오십 밀리암페어 용량으로 최대 아홉 시간 재생 도와주고요.
유에스비-C 통해 고속 충전 지원에 두 시간이면 완충 가능합니다. 아이피엑스 파이브 방수 등급 갖추고 있어 날씨 안 좋은 환경에서도 사용하기 좋네요. 후면엔 자가 흡착 기능 갖춰 냉장고와 같은 곳에 부착이 가능합니다. 스피커 자체만으로도 세워지고 클립형으로 배낭의 고정도 쉽습니다. 디자인도 벌집 구조의 전면 디자인으로 고급스러운 연출하고 있고요. 여러 곳에서 사용하기 편리한 디자인 갖췄네요. 측면 베젤의 티피이 메탈 소재 사용해 내구성도 뛰어납니다. 컨트롤 버튼의 큼지막한 버튼 채용해 직관적인 작동 환경 제공합니다. 야외 사용이나 아웃도어 환경에 괜찮은 인기 모델이에요. 넘버 구. 오비디픽 십일 점 삼 인치 케이 투 프로 제품입니다. 화면이 더 커져서 판매량이 엄청나게 많을 줄 알았는데요. 의외로 십 점 이육 인치 제품과 비슷한 판매량을 보여주고 있고요. 십 점 이육 인치 제품을 구매하는 분들도 현재도 꽤 많더군요. 무조건 큰 화면을 선호하기보단 가격 대비 만족도가 다른 것 같네요. 또는 대시보드 높이에 따라 무조건 큰 화면이 좋은 것도 아니라서요. 신제품 효과를 얻고 싶거나 좀 더 뿌려주는 정보가 컸으면 하는 분들께 추천해요. 십 점 이육 인치에 비해 해상도가 낮아지면서 화면이 더 크게 보여집니다. 무선 카플레이, 무선 안드로이드 오토, 미라캐스트 지원합니다. 비티 오디오 동일하게 지원해 차량과 연결 좋습니다. 좀 더 고급스러운 메인 유아이가 눈에 들어오고요. 현재 대시보드형 제품 중 가장 큰 화면의 카플레이 모니터예요. 넘버 십. 백패킹 유저들을 위한 네이처하이크 나일론 텐트예요. 무엇보다 초경량 소재로 가벼워 백패킹을 할 때 휴대가 좋아요. 컬러에 따라 이백십 티 폴리에스터 소재와 이십 티 나일론 소재로 되어 있고요. 칠천일 알루미늄 폴을 사용해 가볍고 튼튼합니다. 가격 대비 무게도 가벼워 일 인용으로 사용하기 좋은 크기로서요. 실구매자들의 평가 상당히 후한 점수를 받고 있습니다. 가격 보고 구입을 했다는 분들이 많은 만큼 가격 대비 품질 평가 좋네요. 키가 큰 분들에겐 다소 내부 공간이 작게 느껴지기도 한다고 합니다. 좋은 퀄리티 품질에 가볍고 설치도 쉬워 인기 높습니다. 백패킹용으로 탁월한 선택이었다는 말이 많을 뿐만 아니라요. 혹여 급하게 텐트 쓸 일 있을 때 비상용으로 차에 두고 쓰기 좋다고 하네요. 넘버 십일. 커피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이 구매하는 상품이죠. 무려 여섯 가지 종류의 캡슐과 커피를 이용할 수 있는 커피 머신입니다. 에이치 원 비 모델로 가장 좋은 스펙 갖춘 제품으로서요. 돌체구스토, 네스프레소 캡슐 이용은 물론이고요. 분쇄 원두, 이지파드, K컵 어댑터 캡슐, 각종 티까지 이용할 수 있습니다. 전용으로 이용하지 않고 다양한 종류의 캡슐 이용이 가능한 장점이 있고요. 이십 바 압력 지원, 칠 단계 온도 조절 및 디스플레이 채용했네요.
온도 최대 구십 도에서 구십오 도까지 이용 가능하고요. 뜨거운 커피뿐만 아니라 콜드브루 이용도 가능합니다. 올인원 형태로 모든 커피 머신 이용 가능한 데다가요. 캡슐 상단 손잡이 개선되고 컵 놓은 공간도 구십오 밀리미터로 한층 더 높아졌습니다. 가성비 뛰어난 올인원 커피 머신입니다. 넘버 십이. 크기가 모든 것을 이야기해주는 제품인데요. 크기와 용량 출력의 중간 지점을 딱 잘 잡은 제품이라고 하죠. 크기, 휴대성, 출력 속도 모든 것을 고려한 제품입니다. 그만큼 가성비나 활용성이 뛰어난 제품이라 볼 수 있고요. 육십오 와트 피디 충전으로 피디 충전 지원하는 웬만한 노트북 모두 이용 가능하고요. 만 오천 밀리암페어 용량으로 나쁘지 않은 충전 활용이 가능합니다. 용량이 커지면 그만큼 부피가 커질 수밖에 없는데요. 크기도 적당히 줄이면서 피디 충전 속도 높였고요. 디자인도 보조 배터리 같지 않은 디자인도 마음에 듭니다. 엘시디 통한 출력 정보와 함께 유에스비-C 케이블 내장되어 있고요. 확장 포트 두 개를 제공해 동시 세 대까지 충전도 지원합니다. 가성비나 활용성 상당히 괜찮은 제품입니다. 넘버 십삼. 각종 알레르기 때문에 고생한 견해 꼼꼼하게 관리하세요. 특히 집먼지 진드기 관리는 선택 아닌 필수인데요. 무선 에어 더스트 진공진드기 제거기입니다. 유에스비-C를 통한 충전 가능하고 천팔백 밀리암페어 배터리 탑재했네요. 유브이 살균과 소독 이루어지고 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 진드기를 제거해준다네요. 칠천오백 파스칼의 높은 흡입력을 보여줍니다. 침대 위에 각종 이물질과 진드기 제거를 매일매일 해주세요. 진드기 전용 제거 제품으로 디자인과 크기 효율성 좋습니다. 완충 시 삼십이 분 정도 이용이 가능해 침대를 여러 번 청소할 수 있습니다. 마치 다이슨을 연상케 하는 디자인도 좋고요. 진드기 청소만 전문적으로 할 수 있는 제품으로 가격과 크기, 디자인, 성능 모두 괜찮은 수준의 제품입니다. 넘버 십사. 어썸텍 이백육십 와트 식스 인 원 충전 스테이션 제품입니다. 행사 때 이백육십 와트, 백육십 와트, 백십 와트짜리 구매해서 사용 중입니다. 최대 피디 백사십 와트 지원 모델로 정확히 이백 와트 케이블 사용 시 백사십 와트 피디 충전 잘 들어가고 발열 준수한 편이며 성능 좋습니다. 백 와트 케이블로 백사십 와트 노트북 충전 안 된다고 쓰레기 표현하셨더라고요. 피디 출력 속도를 지원하는 케이블을 사용해야 제대로 된 출력 지원합니다. 피디 충전기보다 발열 관리가 뛰어난 편이고요. 에이씨 콘센트가 아닌 유에스비 충전만으로 사용하는 기기들이 많다면요. 이런 형태의 제품이 훨씬 더 활용적인 모습을 보실 수 있겠네요. 지에이엔 투 기술 적용된 데다 무선 충전에 총 다섯 개의 고속 충전 지원합니다. 오히려 어설픈 피디 충전기보다 발열 관리 및 활용성 훨씬 더 좋습니다.